톱스타뉴스 오서린 기자, 이지현이 결혼 당시 혼전임신에 대해 언급했다. 지난 15일 방송된 SBS 예능 신발 벗고 돌싱포맨, 돌싱포맨에서는 배우 선우용여, 이지현, 윤가이가 게스트로 함께했다. 이날 방송에서 이성민은 이제 이지현 씨 얘기 나온다며 이지현 씨도 선우용여 선생님이랑 같은 길을 걸었다고 물었고 이지현은 수줍어하며 네라고 답했다. 이성민은 밥 먹다가 애를 낳으셨다더라고 말했고 그의 말에 당황한 이지현은 무슨 밥 먹다 애를 낳나라며 그냥 연애하다가라고 해명했다. 하지만 이성민은 밥 몇 번 먹었더니 아이가 생겼나. 빨리 해명해 주시라고 말했고 이지현은 아니 그게 아니라고라며 부인했다. 이어 이지현은 그냥 밥 먹다가 연애하면서 연애한 거다라고 설명했고 선우용여는 사랑을 했겠지라고 이지현의 편을 들었다. 그의 말에 이지현은 혼수로 아기를 해간다고 하잖나라고 말했고 선우용여는 괜찮아라고 공감했다. 앞서 이지현은 지난 2001년 그룹 주얼리의 1집 앨범 디스커버리를 발매해 데뷔했으며 주얼리에서 탈퇴한 후 배우로서 연기 활동을 이어오던 중 방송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이후 지난 2013년 3월 7살 연상의 비연예인 남편과 결혼했고 같은 해 10월 처제의 딸을 품에 안았다. 2015년에는 둘째 아들을 품에 안았으며 2016년 이혼했다. 이혼 후 1년여 만인 2017년 안과 전문의와 재혼했으나 지난 2020년 두 번째 이혼 후 지난 2021년 JTBC 예능 내가 키운다에 출연하며 방송 활동에 복귀했다. 이지현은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으며 두 자녀 모두 양육 중이다.